귀칼 일기기 제2화 7월 16일. 오늘도 귀칼 부캐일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귀칼의 아주 중요한 거지요. 시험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살대가 되는 아주 중요한 과정인데 이게 또 엄청 어렵다고 하고 재밌다고 하네. 그럼 안 할 수가 없지. 일단은 오니가 아니면 귀살대가 돼야지. 여러가지 특혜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퀘스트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일륜도 같은 것도 만들 수가 있고, 아직 호흡 문제가 없습니다. 없지만 오늘 무호흡으로 검 하나 들고 상남자 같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분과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합니다. 귀칼일기 2화 가자. 일단은 마을을 다른 데로 가야 돼. 선별장 있는 마을로. 자, 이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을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있습니다. 바로 걸어서 가면 되는데 걸어서 <laughs> 가는 게 너무 힘들면 100원을 내고 마차 타고 갈 수가 있어요. 여기 마차 100원이 뭐 비싸기는 한데 마을은 오큐이야 마을로 가봅니다. 고고! 자, 왔구요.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나? 이 사람이 안내해 줄 겁니다. 이게 아주 게임이 좀 어려운 게임이라서 고수들의 안내가 없으면 좀 힘들지. 아, 저런 거 때리고 싶다. 렙업하고 싶다. 아, 참고로 저는 무호흡으로 귀살대도 아닌데 19렙까지 키웠습니다. 자, 요쪽으로 이제 나가면 되나봐요. 이게 이제 동서남북 중에 어딘지 모르겠는데 커다란 이제 요 뭐야 벚꽃나무가 있는 요쪽으로 나오면 되고요. 쭉 가서 아, 이쪽으로 뭐라 써있나? Slayer Exam. 아, 써있네. 귀살대 시험장이라고 영어로 써있네요. 난이도가 아주 높다고 하는데 좀 걱정이 된다. 저는 19렙이기는 한데 뭐 워낙 컨트롤이 1렙이라서 아, 너무 멀어 이 게임은. <laughs> 뭐 어디 한번 가려면은 한 세월이 한 세월. 오, 와, 그럴듯하게 꾸며놨어. 얘네 그 만화에 나왔던 애들이죠. Exam을 하러 왔습니다. 뭐야, 바로 텔포되네? 뭐야, <laughs> 45분 동안 30마리 잡으래. 나 가겠다. 일단 만나서 써요. 온다 온다 온다. 오니 온다. 살려줘. 블루데몬을 잡는 건 옵션이네. 나한테 왜 이래? <laughs> 겁나 맞았어. 아, 왜 나만, 야, 뭐야. 찾아야지요 또. 좀 어려운 애들이 있다고는 하는데 30마리보다 더 많이 있는데 30마리만 잡게끔 해놓은 퀘스트인지 아니면 딱 30마리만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일로와 친구. 오, 뭐야. 친구 깜짝 놀랐어. 하지만 지능은 아주 낮군. 뭐 별로 안 맞아. 오! 오, 피봐! 나 왜 이래? 피가 이렇게 없었어? 오, 야, 나 죽어. 오우.
지능이 높아. 아우, 90원. 아니, 90 경험치. 와, 여기가 그 빡센 데구나. 오, 뭐야! 안 돼! 안 돼! 내 친구, 아! <laughs> 사망했어. <laughs> 야, 어떻게 해, 여기? 에바지. 야, 뭐야, 얜 또. 얜 또 뭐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오, 아, 살려줘! 뭐야? 살려줘! 아, 뭐야, <laughs> 애가 계속 때려, 애들을. 못 잡아먹게. <laughs> 야, 안 죽게 애들을 계속 때려. 야, 죽게 해달란 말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지네들끼리 때리고 있어. 아, 죽는다, 이번엔. 아, 자, retry입니다. 와, 이거 진짜 할 수 있는 거냐? 이번엔 꼭 깨기를 바라며. 끝. 오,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잡으면 바로 끝나요. 와, 1,000원! 예. 유니폼, headquarter. 일륜도 만들 수 있고. 예, 귀살대 옷 장착. 오, 여기 어디야? 여기 이렇게 써있네. 얘 누구야, 너는? <laughs> 야, 누구야? 야, 얼굴 어떻게 이거? 퀘스트인가봐, 이게, 이제. 아, 까마귀. 자, 가봅시다. 이제 일륜도를 만들 수가 있대요. 이 사람한테 이제 말 걸어가지고 만들 수 있나봐. 아저씨, 만들어주세요. Hello, Slayer. What do you want from me? Goodbye. I want to forge an item. 오케이. 슬레이어 니치린, thunder, water, flame 만들어야 되지 않냐? Flame? 나는 렌고쿠니까 플레임. 이거 맞나? 슬레이어 니치린, sun ore, crystal essence. 아, 이걸 먼저 만들어야 되네. 아, 이걸 먼저 만들어야 돼. 오케이. 만들었어. 끊어진다. 오, 빨간색, 빨간색이야. 야, 색, 나중에 색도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아저씨한테 얘기해가지고, 사실은 제가 저희 디코에 계신 분들이랑 좀 해가지고 크리스탈 에센스를 얻었어요. 그래서 플레임 바로 오, 10,000원이네? 불검을 만들어 보려는데 돈이 필요하네. 야, 돈이 필요하구나. 일단은 일륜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강력한 일륜도를 들고, 와하, 소리 좋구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귀칼일기 제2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깨가지고 바로 이렇게 이제 귀살대가 되는 건데, 귀살대가 돼도 뭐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 확실히 이제 이렇게 이런 걸 찍어야지만 좀 강력해지는 거니까, 이런 거는 제가 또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 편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돈 필요해서 못 만든다. 불칼은.